우리 치노밸리 믿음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오른손 한번 드시고 큰 소리로 한 번 사는 인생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도전하며 살겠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웃으며 살겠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부터 저희는 존중이라고 하는 토픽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자녀를 존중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에베소서 6장 1절로 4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우리에게 이 형통의 비결이 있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무엇입니까? 형통이 들어오는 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존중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비밀을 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어떻게 한다? 존중히 여긴다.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어떻게 하겠다? 경멸하겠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서 5장 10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약속 믿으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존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면 하나님은 그 영혼과 그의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형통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존중하는 우리의 최고의 행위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배는 우리 자녀들과 함께 드리기 때문에 정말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인생의 형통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의 주제는 하나님을 존중합시다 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만 존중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끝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자녀도 존중해야 됩니다. 특별히 자녀들에게 오늘 주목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학교들마다 상황은 좀 다릅니다만 8월 달이 되면 우리 자녀들 이제 개학해서 학교에 갑니다. 한 학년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새 학년으로 올라가고 우리 그동안 12학년을 잘 다녔던 학생들 가운데 우리 주한이는 이제 대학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녀들이 이제 때로는 부모의 손을 떠나는 그러한 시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 대한 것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왜 자녀들을 존중하라고 성경은 말할까요? 왜 자녀를 존중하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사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낳은 것 같습니다. 그 생명을 우리가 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생명을 여러분들이 줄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녀 그러면 다 내가 낳은 자녀, 내 새끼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127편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말은 이 컴퍼니가 아닙니다. 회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축복하는 그 땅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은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땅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그 땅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얼만큼 심느냐에 따라서 그 땅에서 거둘 열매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오늘 30살 미만으로 정합시다. 30살 미만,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다시 한번 아멘으로, 우리 주일학생 아멘으로. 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렇지. 어휴, 우리 그냥 상훈이하고 지훈이가 아주 목소리가 제일 컸어요. 이따가 끝나고 목사님 따로 만나자. 여러분들의 자녀가 때로는 공부의 성적이나 또는 체격이나 아니면 사람 됨됨이가 부모 마음에 조금 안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그 자녀에게 우리보다 더 큰 관심을 두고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자녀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에 하나님은 기대를 걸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자녀를 함부로 대하는 부모, 하나님이 이뻐하지 않습니다. 자녀를 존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녀를 무시하면 마치 하나님은 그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로 생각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에 우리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기 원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먼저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도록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언약이 있습니다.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자녀에게 주는 그러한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부모가 자녀를 존중하는 것 역시도 그 가정에 이 존중을 통해서 들어오는 형통의 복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두 번째, 자녀를 존중하는 것, 어떻게 하는 것이 자녀를 존중하는 것인가? 6장 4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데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는 게 있습니다. 부모님들아, 부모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노엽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자녀들, 우리 교회 자녀들은 시켜도 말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떨 때 노여웠는지, 부모님이 무조건 비난하는 거예요. 때로는 부모님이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거예요. 아니, 어느 집사님 애는 그러지 않는데, 혹은 네 집 자식은 그러지 않는데, 이렇게 비교할 때 애들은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때로는 억압합니다. 이유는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하지 말라고 그래요. 제가 원고를 안 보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저도 그랬다. 우리 아이들과 제가 눈을 안 마주치기 위해서 제가 이쪽만 보고 설교를 오늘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모로서 미성숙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그런 실수가 있었습니다. 감정적인 말 자녀 앞에서 그냥 할 때가 있었습니다. 자녀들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감정이 먼저 앞섰던 그때 우리의 자녀들은 마음에서 분노가 올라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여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아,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내가 참 잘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결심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에베소서 4장에서 자녀를 존중하는 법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 자녀를 존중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이 자녀를 그러면 자녀가 원하는 대로 다 허락해라 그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자녀를 오냐오냐 하면서 키우는 것이 과연 자녀의 인생을 위해서 교훈과 훈계를 하지 않고 오냐오냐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키우는 것 옳지 않습니다. 교훈과 훈계라고 하는 이 말은 부모님에게도 자녀를 양육하는데 야단치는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 그거를 바라보는 부모는, 야단치지 않는 부모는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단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회초리를 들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새겨둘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은 세상에 잘못된 가치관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무분별한 성적인 교육들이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책임이 어느 시대보다 더 큰 시대가 바로 오늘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잘못된 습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지적해주지 않으면 옆집 아저씨가 지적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자녀의 문제 내가 관심 가져야 되고, 우리 교우의 자녀의 문제 우리 성도들이 관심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훈과 훈계가 여전히 우리의 자녀를 존중하는 한 가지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제주도에 갔다가 제가 방문했던 박물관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정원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곳은 제주도를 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성범영이라고 하는 지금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그런데 이분이 1970년대부터 이 제주도에서 서울의 모든 생활을 정리하고 제주도에 내려가서 나무를 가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나무들을 살려내는 것은 물론이요, 거기다가 이 나무들을 분재화시켜서 아주 아름답게 그렇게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곳에 있는 나무들은요, 가격을 매길 수 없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강택민 주석이라고 여러분 90년대에 중국을 다스렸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대통령 강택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다음 화면을 보면 이곳에 와서 이분과 함께 사진을 찍고 이곳에 기념비를 마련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1995년에 이곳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제주도를 방문하는 모든 중국 공산당 간부들은, 중국 공산당원들은 반드시 이 생각하는 정원 여기를 방문해야 된다. 한 사람의 노력으로 이 작은 나무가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배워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중국 아이들이 배우는 중학교 3학년 역사책입니다. 역사와 사회라고 하는 교과서에 이 제주도 한국 사람이 만들어 놓은 생각하는 정원이 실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가봤더니 나무의 수종이, 나무의 종류가 아주 대단한 그런 나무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 집 동네에도 있는, 대한민국에 얼마나 소나무가 많습니까? 그런데 그냥 그 소나무 하나인 거예요. 그런데 이 소나무를 가꾸는 것입니다. 소나무를 아름답게 아름답게 가꿔요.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때로는 더 아름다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철사로 작업을 합니다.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5년, 어떤 것은 10년이 되어야 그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물 주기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수종에 맞게 물을 줍니다. 그렇게 키워냅니다. 그랬더니 그냥 앞산에 있었다면 한 그루에 20만 원, 30만 원 했을 그러한 소나무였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원사의 손, 관리자의 손을 통했더니 지금은 한 그루에 수억을 호가하는, 그래도 팔지 않는 그러한 귀한 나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낳고 키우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태도로 임하십니까? 낳았으니까 됐다. 한번 네 맘대로 커봐라. 여러분, 그렇게 키우는 부모 없지 않습니까? 내가 낳았으니까 그래, 부모의 교훈과 훈계를 원하느냐? 애들이 그럽니다. 싫어요. 나는 싫어요. 아, 그래? 내가 너의 뜻을 존중해줘야 되겠구나. 너는 그럼 한번 네 맘대로 살아보거라. 여러분, 그런 부모가 있다면 부모가 아닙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양육과 훈계도 때가 있습니다. 자녀에게 교훈해야 되는 것도 때가 있습니다. 기본기를 익혀야 되는 그 어릴 적에 그 아이들을 잘 양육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이제 자녀를 존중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정말 내가 이 자녀를 존중하는데 그렇다고 내가 존댓말을 쓰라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자녀를 존중하는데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하는 것이 진정한 존중인가? 세 가지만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사랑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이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존중해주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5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가장 좋은 방법, 최고의 방법, 그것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의 예배와 흩어진 개인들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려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배운 그 메시지를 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예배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말씀 중심으로 살도록 우리 자녀들을 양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 자녀들을 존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실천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사람을 존중하는 예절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라면 5계명부터 마지막 10번째 계명까지는 사람을 향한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가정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아침에 밥을 먹고 등교하는 시간부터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을 부모보다는 다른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그렇게 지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아이들이 존중을 실천하며 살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너 있는 사람으로 우리 아이들을 키워야 됩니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의 아이들이 저는 인사성과 함께 밝은 미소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미소는요, 만국 공용어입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이 미소는 예절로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웃으며 인사하는 그러한 존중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요, 아, 이 아이가 우리를 존중하고 있구나, 바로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럼요, 어른이 그냥 머리 쓰다듬어 주게 돼요. 이 아이들의 인생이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른의 머리 쓰다듬어 줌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그 시간에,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목사로서 제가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머리 쓰다듬어 줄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도 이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있다. 여러분, 너무나 멋진 말 아닙니까? 예. 이거 메모 좀 해놨으면 좋겠는데 제가 한 말인데 너무나 멋진데요. 예. 가끔 어른들 중에 대머리 어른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 어른들은 얼마나 하나님이 머리를 많이 쓰다듬어 줬으면 대머리가 됐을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분들을 더 존경하기를 원합니다.
존중을 위한 구체적 실천 세 번째, 무엇을 해야 되느냐? 부모님 여러분, 자녀를 존중한다면 자녀와 시간을 함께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오늘날, 그 오늘 날수에 맞게 여러분들은 몇 살 몇 살 하지 않습니까? 살아온 시간만큼 여러분의 나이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자녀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 여러분 생명을 나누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아, 돈을 벌어야지. 그래서 내 자녀를 잘해주고 내 가족을 건사해야지 라고 하는 부모님의 마음은 알겠는데, 자녀가 정말 부모님이 필요할 때, 아빠가 필요하고 엄마가 필요하는 그 시간에 자녀가 혼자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자녀를 정말 사랑하는 것일까요? 저희 교회가 개척을 하면서 아자아자 캠프라고 하는 것을 해마다 진행해 왔습니다. 사실 오늘 원래는 우리 교회 예전 그 스타일로 하면 예배가 마치면 짐 싸가지고 다 텐트 준비해 와가지고 우리는 산에 올라가서 1박하며 자녀들과 그렇게 지냅니다. 아자아자 캠프. 아빠와 엄마가 그리고 자녀가 함께하는 그러한 캠프. 아자, 서로 힘을 주는 캠프. 그것이 저희 교회가 7년간 해왔는데, 제가 올해는 제 개인적인 그런 사정 때문에 우리 멀리 올라가지 못한다. 그래서 사실은 승급주의를 이렇게 지내고 우리 장 목사님 댁에 가서 우리의 아이들은 수영도 하고 또 어른들은 교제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런데요, 이 아자아자 캠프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님과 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텐트를 치면서 우리 작은 사무엘도 아빠를 도와주는 거예요. 아니, 그냥 아빠가 해버리는 게 다 편하지요. 그런데 아이들이 같이 참여하게 하는 것입니다. 텐트 안에 매트리스를 바람 부는 것도 아빠한테 배워서 하는 거예요. 이것을 왜 한다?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 50에 태어났습니다. 늦둥이입니다. 제가 아버지가 필요했을 때 저희 아버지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너무나 바쁘셨습니다. 새벽에 나갔다가 한밤중에 들어오셨어요. 제가 대학을 가고 제 인생이 바빠질 때 저희 아버지는 집에서 쉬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있어요. 나는 너랑 얘기하고 싶은데 너는 너무 바쁘다. 아니에요, 아버지. 아버지가 바빴어요. 저는 아버지랑 추억이 없어요. 몇 가지. 한 6살 때 어두운 밤길을 아버지랑 손 붙잡고 갈 때 아버지가 꽉 잡아줬던 그 손. 그리고 아버지가 낚시를 가실 때 혼자 가기 심심해서 그랬는지 저를 데리고 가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랑 낚시 가서 저는 그냥 그 물에서 물장구 치고 놀던 그 추억, 그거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과의 추억이 많으면 그 자녀는 자존감이 충만해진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시간 살아보니까 그렇게 많지 않아요. 20살이 넘어가기 전에 애들은 벌써 우리 어디 함께 놀러 갈까? 그러면 나는 친구와 약속이 있어요, 아빠. 그러기가 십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께 추억 만드는 일이 그렇게 자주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20대가 지나가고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구했으면 이 자녀는 이미 부모와 추억을 만들기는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자녀를 존중하신다면 자녀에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사회생활에 필요한 그 예절, 인사와 미소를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강조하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시간을 내서 자녀와 함께 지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존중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그러면 형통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자녀를 존중하고 또 부모를 존중함으로 인해서 정말 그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충만한 그러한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